안녕하세요, 천재개미입니다. 오늘은 SOXL ETF 분석을 통해서 지금 매수가 가능한지, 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는지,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저의 생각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주에 실리콘밸리 뱅크가 파산을 하게 되면서 나스닥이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을 했었습니다. 이번 주 월요일도 연쇄 뱅크런, 그리고 2008년도 이후 두 번째로 큰 규모의 은행 파산이다, 이러한 이슈들을 들어서 나스닥이 떨어질 것이라는 공포감을 되게 심어주었는데, 다행히 어제 나스닥이 양봉이 나오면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이슈를 살펴보게 되면 블랙 먼데이가 아닌 금리 동결을 기대했다. 자, 그리고 제2의 실리콘밸리 뱅크 우려의 혼조 속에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다. 이러한 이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스닥이 다행히 양봉이 나와주면서 SOXL도 초반에 음봉이 나오긴 했지만 장중에 양봉을 만들면서 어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SOXL 하락이 멈췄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두 번째로 바닥은 어디인가, 세 번째로는 매수가 현재 가능한가, 그리고 네 번째로 대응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리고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SOXL이 어제 양봉이 나왔는데 하락을 멈췄는지에 대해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일봉에서 단기적인 하락 추세선을 완벽하게 마감했다고 볼 수는 없지만, 오른쪽에 그림을 보시면 장기적으로 이어져 오던 상승 추세선에서 양봉이 나오면서 지지를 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빨간색 동그라미를 쳐놓은 구간, 세 구간을 보게 된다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양봉이 나와준다면 충분히 지지를 하고 다시 상승이 가능한 자리로 보여집니다. 자, 그렇다면 바닥은 어딘가, 여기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어져 오던 상승 추세선에서 양봉으로 지지가 나오긴 했지만 추가적인 양봉이 없이 다시 빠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관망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이 지지선을 빠진다면 제가 아래쪽에 그어놓은 지지선까지 충분히 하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른쪽에 제가 장기적인 하락 추세선을 마감을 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바닥권이다. 그래서 매수를 모아갈 수 있는 자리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음봉이 나오더라도 이 하락 추세선 지지선에 다시 들어가기까지는 굉장히 하락폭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충분히 바닥권이라고 여겨지고, 장기적으로 매수를 가져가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충분히 매수가 가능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매수가 가능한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장기적인 투자의 경우에는 충분히 모아갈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근거로는 장기적인 하락 추세를 마감을 했고 새로운 상승 추세선이 형성이 되었으면서 그 추세선이 깨지지 않았고, 또 그리고 20주선 위에 주봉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모아갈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한 번 더 하락을 하더라도 전 저점을 뚫고 엄청나게 더 하락을 한다든지 그러한 리스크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올해는 횡보장을 예측한다라고 했는데 작년의 하락장과 올해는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적립식으로든 장기 투자로 10년, 20년 이렇게 모아가실 분들에 한해서는 충분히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단기적으로 보았을 때는 이번에 양봉이 나오긴 했지만 단기적인 하락 추세를 마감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추세 전환에 정확한 상태라고 보기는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매수 가이드를 하자면 현재는 양방향이 모두 가능합니다. 물론 상방의 확률이 조금 더 높긴 하지만 현재는 양방향으로 보는 것이 맞고, 추세 투자의 경우 조금 더 관망하다가 확실하게 방향성이 상방으로 확정된 이후에 매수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수익을 조금 포기하더라도 확실하게 리스크 관리하는 것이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방법으로 투자를 합니다. 하지만 장기 투자의 경우에는 현재 충분히 모아갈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서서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여러가지 근거들로 인해서 확실하게 올해는 하락장보다는 횡보장 또는 약상승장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적립식으로든 정말로 오래 보유하실 분들이라면 충분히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장기 투자의 경우 매수를 하실 때 워렌 버핏의 원칙이 있죠. 10년 동안 보유할 주식이 아니라면 단 10분도 갖고 있지 마라. 정말로 10년 동안 홀딩할 자신이 있으신 분들만 매수를 하셨으면 좋겠고, 중간에 뭐 손절이나 팔거나 떨어졌을 때 그런 가격에 흔들리실 분이라면 지금 매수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나는 10년 동안 홀딩 못하겠다. 정말 어렵더라. 지금 저번 해가 하락장이어서 1, 2년만 하락을 해도 엄청 힘든데 어떻게 10년 동안 보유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저도 솔직히 말해서 10년 동안 홀딩할 자신이 없기 때문에 이 추세 투자 방법을 선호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곳에서의 방향성, 그러니까 지금 양방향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솔직히 따지고 보면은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게 무슨 무책임한 말이냐라고 하신다면 차트를 본다고 하더라도 모든 부분에서 그 방향성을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특정 부분에서는 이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제가 제 돈과 여러가지 지표들을 활용해서 테스트를 해본 결과 특정 구간에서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그러한 매수 방법을, 저만의 매수 방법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르기 직전에 매수하는 것을 저는 선호를 하고, 그래서 지금은 저런 지수들에 투자하는 것보다 이렇게 왼쪽에 나오는 그런 개별주들을 매수해서 좀 더 안정적이고 더 높은 수익을 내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실하게 바닥이 나온 개별주를 지금 추세 투자의 경우에는 매수를 고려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확실한 추세에 탑승을 했을 때는 굉장히 큰 수익을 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 멤버십에서 이렇게 차트에 대한 모든 것, 뭐 바닥을 보는 법이든 또 그리고 상승하기 직전에 매수하는 방법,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제 멤버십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부분을 알 수는 없지만 특정 구간에 확률이 높아지는 그 구간에서만 투자를 하고 리스크 관리하는 방법, 그리고 투자에 필요한 경제학, 이러한 것들 모두 다 멤버십에서 다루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입을 하셔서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대응 방법을 보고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다행히 양봉이 나왔습니다. 지금 매수를 하신다면 장기 투자의 경우에만 추천을 드리고, 추세 투자의 경우 바닥이 확정이 되어서 더 안전하고 상승률이 더 좋은 그러한 개별주 매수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것도 매수를 하기 싫다고 하신다면 조금 더 관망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실리콘밸리 뱅크 파산으로 엄청 하락을 예상했지만 이슈로는 결국에 뉴스는 떨어지고 난 이후에 뭐 때문에 떨어졌다라는 이슈가 나오고, 결국에 또 오르고 나니까 뭐 실리콘밸리 파산 영향이 많이 없었다, 또 뭐 금리 동결로 다시 상승했다. 항상 이러한 이슈, 기본적 분석만 가지고 매수 매도를 판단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고민을 해보시고 나한테 어떤 투자 방법이 더 맞고 나는 어떤 공부를 더 해야 되고 내가 어렵게 모아온 돈을 투자하는데 어떻게 공부를 해서 어떤 식으로 더 돈을 많이 굴릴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수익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